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동구 고덕 아르테온 아파트 일월 최저가 갱신 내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월 최저가 갱신 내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팔십사 점 구오 타입인데 먼저 매매 건수를 살펴보면 이십일 년도에는 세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십칠억 천만 원대, 이십이 년도에는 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이억 구천오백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평균 매매 금액이 사억 천만 원 정도 하락한 타입이 되겠습니다. 실거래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일 년도 구월달 팔 층이 십칠억 팔천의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최고가를 갱신했고, 이십이 년도 십이월달 십오 층이 십이억 구천오백에 거래되면서 최저가를 갱신했습니다. 그래서 최고가 대비 최저가 차이가 사억 팔천오백 정도 났는데, 어, 이십삼 년도 일월 구일자로 삼 층이 다시 한번 십이억 사천오백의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최저가를 갱신했습니다. 그래서 최고가 대비 최저가 차이가 오억 삼천오백으로 벌어졌습니다. 단지를 살펴보면 총 사십일 개 동 사천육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이천이십 년도 이월 달에 사용 승인이 됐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월 달 거래가 십이억 사천오백부터 십삼억 삼천오백까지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어, 매물대역을 보면 하단이 십삼억, 상단이 십사억 이천오백. 실제적으로 네이버 매도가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보면 팔십사 디타입 기준으로 해서 일월 이십육일자로 저층 남동향이 십삼억 이천에 나와 있고 삼백십삼 동의 팔십사 디타입이 저층 남향이 십삼억 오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두 번째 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점 구칠 타입이 되겠습니다. 먼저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이십일 년도에는 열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육억 구천대의 평균 매매 금액을 보였는데 이십이 년도에는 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오억 팔천대의 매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균 매매 금액이 일억 정도 하락한 타입이 되겠고, 실거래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일 년도 이월 달에 십이 층이 십팔억 육천오백의 거래 이루어지면서 최고가를 갱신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 십 층이 십삼억의 거래 이루어지면서 최저가를 갱신했습니다. 그래서 최고가 대비 최저가 차이를 보면 오억 육천 정도 하락한 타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일월 십구일자로 이십이 층이 십삼억에 다시 한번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월 달에는 십삼억에서 십삼억 오천칠백 정도 실거래가가 나왔고 하단이 십삼억, 상단이 십사억 이천오백인데 실제적으로 네이버 매도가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팔십사 에이 타입이 고층 남향이 십삼억대, 삼백삼 동의 고층 남향이 십삼억대의 매도가 나와 있습니다.
고덕 아르테온 타입별 매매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십구 점 구팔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열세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십삼억 육천대를 기록했는데 이십이 년도에는 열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십일억 삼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이억 이천 정도 하락한 타입이 되겠습니다. 최고가는 십사억 육천오백, 최저가는 구억 삼천으로 최고가 대비 최저가 차이가 오, 오억 삼천오백 정도 나고 있습니다. 팔십사 점 구삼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최고가가 십구억 팔천인데 최저가는 십이억 구천으로 최고가 대비 최저가 차이가 육억 구천으로 가장 많이 차이가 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 월별 매매 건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이 년도 팔월 달에 다섯 건 거래가 이루어졌고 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에는 여덟 건, 근데 이십삼 년도 일월 현재까지 여섯 건의 거래가 팔십사 타입 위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타입별 평균 매매 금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도에는 십삼억 육천대, 이십이 년도에는 십일억 삼천대를 기록했고 팔십사 타입은 이십일 년도에 십육억 구천대, 이십이 년도에 십오억 삼천대, 그다음에 이십삼 년도 여섯 건 거래 이루어졌는데 평균이 십삼억 천만 원대로 어, 이십이 년도 대비 한 이억 가까이 차이 났고 이십일 년도 대비는 삼억 팔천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매매 건수도 팔십사 타입만 올해 여섯 건 현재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